자, 이번에는 윈디 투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윈디 투는 여기 내려가다가 갈라져. 갈라져 가지고 갈 수 있어요. 여기 이쪽, 그 이쪽 슬로프는, 저쪽 슬로프는 양지여 가지고 벌써 다 녹았잖아요. 근데 우, 좌측 슬로프는 상대적으로 덜 녹았어. 그래가지고 상당히 좀 딱딱한 편이에요. 그래서 여기 막 short turn 치신 분들 꽤 있어요. <laughs> 이쪽으로 갈라지는 거예요. 어, 여기 위험하네. 이 기둥이 있어가지고 무서워. 여기서 볼까요? 맞아요. 여기가 바로 윈디, 어, 투예요. 중급이라고 돼 있네. 다 둘 다 중급. 근데 여기 사면이 저 위에 사면보다 살짝 떨어져, 경사도가. 그런데 사람이 없네요. <laughs> 훨씬 좋은데요? <laughs> 아, 진짜 중급 경사대요. 중급 경사대고요. 어, 뭐라고 해야 되나? 아, 여기도 마찬가지. 이 얼음이 나와가지고요. 얼음 자갈이 나와서 이 코스가, 어, 근데 엣지가 확확 들어가는데요? <laughs> 오, <laughs> 야, 녹아가지고 베이스가, 그래서 카빙 엣지가 훅훅 들어가요. 아, 좋은데요? 야, 잠깐이네. 근데 너무 <laughs> 잠깐 볼까요? <laughs> 아, 저기서 또 여기까지. 조금 상급으로 좀 내려오다가 돌아서면서 중급으로 쭉 떨어지고 다시 또 이렇게 되면, 아, 휘슬하고 만나네. <laughs> 아, 여기까지네. 윈디 원이 더 훨씬 기네. 그니까. 그러니까 윈디 투는 이렇게 내려오면 다시 휘슬 이쪽 분들, 어, 경사도가 만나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합쳐져요. 원래 이제 여기 또 리프트가 하나 있잖아요. 그럼 윈디 원만, 윈디 원, 투만 타라는 건가 이건? 그랬는데 운행을 아예 안 하네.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제 다시 휘슬 원, 투인데 이건 휘슬 원, 투 리뷰 했으니까요. 아, 윈디 원은 아, 여기까지만 리뷰를 하죠. 윈디 원, 제타 원, 제타 투. 그럼 제타 원, 제타 투도 마찬가지네요. 들어와서 어, 이거 뭐야, 이거 중간에 <laughs> 중간에 제설건을 갖다가 이렇게 <laughs> 박아놔가지고 <laughs> 위험하게 돼 있네. 이런. 뭐 그래도 상급자한테 좋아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